형상기억 종이가 그게 맞는지 안 맞는지 확인해 보면 될 거 아니야. 확인해 보자고. 왜 확인을 못하게 하는데? 왜 확인하면 안 돼요? 라고 막 죽일 듯이 그렇게 얘기하는데 확인해 보고 선관위에서 그 형상기억 종이 어디에 인쇄소에서 투표에 썼는지 안 썼는지 확인해 보면 될 거 아니야. 영수증만 까면 바로 나오는 거 아니야. 국민의힘 커뮤니티 게시판에 이제 이런 게 올라왔다라고 JTBC에서 이제 보도한 게 있습니다. 탄핵은 북한 지령이다 해서 소름 돋네. 한 번도 저런 표기 본 적도 쓴 적도 없긴 해. 여기 탄핵이라고 돼 있잖아요.
네.
티읕을 이렇게 쓰는 게 북한식 북계식 표기라는 겁니다. 이게. 남북한에서 각각 만든 한글 서체들은 한글을 이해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다 이해할 수 있다. 그러나 자형의 차이가 있는 한글 자모가 있다. 그것은 티읕이다. 티읕은 훈민정음 창제 당시의 형태는 디귿에다가 가운데 한 획을 가획한 형태이다. 그러나 북한에서는 티읕보다 디귿 위에 한 획을 더한 형태를 쓰고 있다. 바로 요거라는 거죠. 필기체 쓸 때는 당연히 뭐 그렇게 써도 되죠. 그럼 습관이니까. 하지만 인쇄체는 활자가 있잖아요.
아,
예, 활자로 찍는 거잖아요. 활자로 찍을 때, 예, 이걸 이렇게 찍을 이유가 하나도 없는 거죠.
인쇄할 때.
티읕은 원래 이게 티읕이니까. 이거는 대놓고 북계 지령이라는 얘기입니다.
네.
이렇게 탄핵 쓰는 거는.
와.
아니, 여기 없어.
아니, 어디서 찍었지, 그러면 저걸?
여기 이 티읕이 어딨냐고. 그러니까 북계에서 찍었겠지. 북한에서 찍어서 보낸 거겠지. 없어. 이런 티읕은 없다고. 북한에서는 티읕을 이렇게 쓴다는 겁니다.
네.
이 티읕이 언제부터 나오냐면 윤석열 탄핵기금 후원자들과 함께하는 탄핵의 밤 할 때 이 티읕이 나옵니다.
음.
촛불행동이라는 조직. 조국이 탄핵할 결심하라. 요거. 대놓고 판편이라는 거야. 그리고 이 티읕이 요번에 윤석열을 탄핵해라 해서 국회에서 이제 탄핵 촉구하는 집회를 할 때 이 티읕이 이 티읕 쓴단 말입니다. 이상하지 않나요? 아니 이건 대놓고 북계하고 우리 민주당하고 그 다음에 여기하고 다 이렇게 우리 연결돼 있다. 마치 럽스타그램처럼 일부러 티를 내는 거예요. 북한 뭐라고. 이 티읕을 굳이 북한산 티읕을 쓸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렇지 않나요? 일부러 북한식 폰트 티읕을 찾아와가지고 이거를 만들지 않으면 그렇습니다.
음. 근데 흔치 않은 폰트를 왜 썼냐.
그렇습니다. 예. 아, 그냥 티읕 치면 이거 나오는데 뭐.
네.
이 티읕을 처음 썼던 이 사람들이 바로 촛불행동이라는데요. 예, 촛불행동이 누구냐? 비상계엄 체포 명단 속 민간인 김민웅, 김민석 국회의원 형이 김민웅이고요. 이 사람이 촛불행동 대표입니다. 2022년 4월 출범한 촛불행동은 윤석열 대통령 취임 석 달 만인 2022년 8월 6일 1차 집회를 시작으로 현재까지 매주 정권 퇴진 집회를 열고 있다는 겁니다. 대통령이 당선되고 석 달 지나서 대통령 탄핵 집회 연대가 촛불행동이에요. 매주 열었다고 여기가. 무슨 얘기죠? 처음부터 대통령이 잘해서 탄핵, 못해서 탄핵 이게 아니고 이 새끼는 끌어내려야 되겠다. 촛불행동은 천주교 정의구현 전국사제단, 촛불완성연대, 언론소비자 주권행동, 촛불전진, 국민주권연대, 한국대학생 진보연합 대진연, 평화어머니의 전국민주화운동동지회 등이 단체연으로 참가했다. 다 빨갱이들이라는 겁니다. 다 빨갱이들이라는 겁니다.
속보 이재명 윤 국가내란 범죄 수괴 직무 배제하고 수사 체포. 여기서 이제 수괴라는 표현을 처음 쓴 건데 이 수괴라는 표현 자체도 북한식 용어입니다. 수괴라는 표현은 북한에서 주로 적대적인 세력을 비난하거나 적대국 지도자들을 지칭할 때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북한의 정치적 선전과 담화에서 자주 등장하며 미국이나 한국의 지도자들을 공격적으로 묘사할 때 사용된 사례들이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남조선 수괴나 제국주의 수괴와 같은 표현을 통해서 적대 세력의 대표성을 강조하며 강한 비난의 뉘앙스를 전달합니다. 지금 그걸 쓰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재명이. 왜 하고 많은 말 중에 용어를 북괴식 용어를 쓰냐는 거죠. 왜 하고 많은 폰트 중에 왜 북한식 티어스 쓰냐는 거죠. 이 북한식 티어 쓰는 게 여기로 연결됐다는 거 아닙니까 지금. 이상하지 않나요? 무슨 얘기죠?
네.
이게 다 북한하고 다 연결돼 있을 가능성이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종북 다 척결하겠다라고 대통령께서 이제 말씀하셨던 게 그런 거고요. 안 이상합니까? 안 이상하면 당신 이상한 거예요.
Non più udrai farfallon amoroso, notte e giorno d'intorno.
니마 씨 새끼 한번 부탁드려요. 확인할 게 있어서요. 개새끼 못하는 거 보니까 정체를 알겠다. 크크크. 너 중국 놈이지. 이런 얘기죠. 니마 개새끼 부탁드렸잖아요. 그거 한마디 하는 게 힘드세요 하니까 얘가 갑자기 아니 뭐가 선거법 위반인지 물어보는 건데 왜 갑자기 시진핑 주석이 나오는 거지? 시진핑 주석이 방안을 검토하고 있는데 이런 댓글 보면 퍽이나 오시려 하시겠다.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이게 왜 그럴까요? 얘가 중국 놈이라서 그래요. 중국 사람이 한국에 와서 이런 여론 작업 이렇게 막 하고 막 권장한단 말입니다. 실제로. 이런 애들이 댓글을 쓸 때 이 새끼라는 말을 쓰면 잡혀 들어가요. 실제로. 그 잡으러 오는 조직이 동방명주라고요. 한국에 있는 중국인들이 공산당의 지령에 맞게 잘 활동해서 댓글 달고 잘 활동하는지를 감시하는 역할을 하는 비밀 경찰 조직이 동방명주라는 겁니다. 저기 네이버에서 어떤 글을 썼어요 하고 일일이 다 하루에 작업했던 거를 다 이제 동방명주에 다 보고를 해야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를 못 쓰는 거예요. 이거 별거 아닌 것 같은데. 그래서 절대 못 쓰는 거라고. 김 새끼 씨 해주세요 하니까 너나 해주세요. 알바비 좀 알려주고. 김 새끼 씨 왜 님은 못하시나요? 혹시 간첩이니? 아니요, 아니요, 전 아니죠. 간첩은 제가 아니라 님 같은데요. 그거 하면서 절대 못 쓴다는 겁니다. 이게. 신핑 쓰면 한국 사람이야. 신핑 못 쓰면 중국 사람이라니까. 이 새끼 이 새끼가 그렇게 어렵냐? 나는 쉬운데. 이 새끼 씹새끼 소새끼 벼락 맞아 돼지 새끼. 이 새끼 씨발 새끼 호로 잡놈의 고추 안 쓰는 새끼 배 디룩디룩 너무 쪄서 지 고추 못 보는 새끼 얼마나 쉽냐 그거 하고 놀리려고. 그랬더니 애들이 단체로 사이버 불링으로 <laughs> 괴롭힘 및 사이버 불링으로 신고했어. 그만큼 중국 애들 북한 애들이 많다는 거죠.
아니, 이거를 한국 사람이 신고할 리가 없잖아요.
아, 당연히 한국 사람이 신고할 리가 없죠, 당연히. 중국 사람들, 북한 사람들이 그만큼 많이 있다는 거죠. 여기 MBC가 요새 이렇게 쓰더라고요. 인공기 해갖고.
직접 하진 않았겠죠.
<laughs> MBC 잘 표현하신 것 같아요. 예. 천하람이 최고 권력자가 가짜뉴스에 선동된 거는 전 세계적으로 처음이다 라고 얘기했거든요. 아니라는 겁니다. 원조가 있다는 거죠. 그 원조가 누구냐? 트럼프라는 거죠. 트럼프가 4년 전에 동일한 얘기 했었다고. 그래서 똑같이 취급받았다고. 그거 유튜브 보고 정신 이상해진 사람으로 됐었다고. 베테랑 기자의 공격에 아랑곳하지 않고 부정선거의 진실을 말하는 대통령. 그렇든 그렇지 않든 선거가 조작됐다고 믿습니다. 물론이죠. 윌리엄 바 당시 법무장관은 뻣뻣하게 굴었죠. 그는 자신의 직무를 다하지 않았어요. 무슨 얘기냐면 2020년에 부정선거의 증거들이 막 발표돼서 트럼프가 당시 법무부 장관 윌리엄 바, 그 다음 FBI 국장한테 부정선거를 조사하라라고 지시를 했어요. 윌리엄 바 법무장관하고 FBI 국장이 트럼프의 그 지시를 거부했어요. 그래서 그게 묻히고 넘어갔다고. 증거는 차고 넘쳤기 때문에 선거가 바뀌었을 거야. 지금 한국이 처해 있는 상황이 4년 전 미국이 부정선거 시비 나오고 그때 상황하고 많이 닮아 있어요. 진짜로. 두려웠기 때문이에요. 그가 무엇 때문에 두려웠는지 아세요? 탄핵을 당할까봐 두려워했어요. 탄핵을 당할까봐 꼼짝도 안 했어요. 탄핵을 안 당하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아무것도 안 하면 돼요. Don't do anything. 그래서 탄핵 안 당했죠. 윌리엄 바도 탄핵 안 당했고 FBI 국장도 지금 다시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되는 그 기간 동안에 계속 FBI 국장을 누렸던 거죠.
네.
동일한 얘기를 대국민 담화에 하셨는데 5년 임기 자리 지키기에만 매달려 국가와 국민을 외면할 수 없었습니다. 저를 뽑아주신 국민의 뜻을 저버릴 수 없었습니다. 하루가 멀다 하고 다수의 힘으로 입법 폭거를 일삼고 오로지 방탄에만 혈안되어 있는 거대 야당의 의회 독재에 맞서 저는 대통령 취임 이후 지금까지 단 한순간도 개인적인 인기나 대통령 임기 자리 보전에 연연해 본 적이 없습니다. 자리 보전 생각만 있었다면 국헌 물론 세력과 구태여 맞서 싸울 일도 없었고 비상계엄을 선포한 일은 더더욱 없었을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와 헌정질서를 지키려 했던 것입니다. 그 길밖에 없다고 판단해서 내린 대통령의 헌법법 결단이자 통치행위가 어떻게 내란이 될 수 있습니까? 트럼프의 길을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가고 있는 거예요. 트럼프가 갔던 그 위대하고 험난하고 위험했던 길을 윤석열 대통령이 그 길에 나서신 그런 겁니다. 대한민국 언론들이 총 출동해갖고 대통령을 파묻기 위해 갖고 막 하고 SNS라든지 뭐 DC인사이라든지 이제 이런 데를 통해서 사람들이 막 정보를 얻어갖고 대통령 지지하고 막 하잖아요. 4년 전 미국에서도 동일했습니다. 전 언론들이 트럼프는 미친 새끼 막 이렇게 몰아갖고 엄청나게 압박을 했고 딱 하나 폭스뉴스만 대통령 편을 들어줬었는데 폭스뉴스의 앵커가 권민아 앵커처럼 마이크를 내려놨었어야 됐어요. 해고됐어요. 동일하게 당한 겁니다. 예, 동일하게. 동일합니다. 4년 전 미국에서 일어났던 현상이 지금 대한민국에서 동일하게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만약에 선관위가 선거 결과를 조작해서 자기들 마음대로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면, 그러면 국회의원이 내가 국회의원을 계속하고 싶을 동안에 선관위에 대해서는 단 하나도 나쁜 얘기를 하면 안 돼요. 부정선거에 부자를 꺼내는 순간 선관위가 걔는 떨어뜨린다고.
국회의원들은 내가 국회의원 계속 하는 게 중요한 거기 때문에 대통령 쪽으로 개인 줄 섰다가 대통령을 위해서 내가 충성을 바쳐갖고 그 이후에 선관위한테 딱 찍히게 되면은 선관위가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조작을 해갖고 나는 계속해서 떨어뜨릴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네. 끝이죠.
끝이죠. 눈치를 봐야 된다니까. 되는 쪽에 붙어야 된다니까. 상남자 트럼프와 윤석열. 트럼프가 얼마나 상남자냐면 한 번은 선거운동을 돌다가 이제 반대파 지지자하고 트럼프 지지자하고 현장에서 패싸움이 난 적이 있었어요. 그걸 보고 트럼프가 한 말이 때려라! 변호사 비용은 내가 대주겠다. <laughs> 이랬다는. <laughs> 치고 와라! 깽값은 내가 물어주겠다. 이랬다는 거죠. 트럼프 소원이 마가 중국 파괴를 위해선 셰일가스, 인공지능, 반도체, 원전 등이 필수적인데 전 세계에서 일을 해줄 수 있는 나라는 한국뿐이다.
네.
근데 이미 문재인한테 당해봐서 민주당은 패스. 그러면 영어되고 깡도 있는 파트너가 필요. 답정너 누구죠? 윤석열하고 맞는 거예요. 이재명하고는 말도 안 섞을라 할 거야. 문재인한테 워낙 처대해갖고. 부정선거 믿거나 안 믿는 사람은 정상입니다. 믿어도 정상, 안 믿어도 정상. 그런데 부정선거 수사를 반대하는 사람이다. 부정선거 얘기하니까 팩트체크 해보자 하는 거를 반대하는 사람은 비정상이라는 겁니다. 확인해보면 될 거 아니야. 왜 확인하지 말라고 그래? 확인하지 말자고 한 새끼가 비정상이라고. 그 얘기를 누가 했다고요? 일론 머스크가 했다고요. 노멀 피플은 2 플러스 2는 4다 라고 생각하지만 leftist 소스가 뭐야? Actually 이런 소리 하면서 부정선거는 없었다라고 막 주장한다는 그 얘기를 일론 머스크가 최근에 트위터에 올린 거라고. 이거 이상한 게 보이잖아. 형상기억 종이가 그게 맞는지 안 맞는지 확인해 보면 될 거 아니야. 확인해 보자고. 왜 확인을 못하게 하는데? 왜 확인하면 안 돼요? 라고 막 죽일 듯이 그렇게 얘기하는데 확인해 보고 선관위에서 그 형상기억 종이 어디에 인쇄소에서 투표에 썼는지 안 썼는지 확인해 보면 될 거 아니야. 영수증만 까면 바로 나오는 거 아니야. 형상기억 종이가 말이 되냐고. 선관위에서 그거를 국민들한테 공식적인 의견이었고 선관위 홈페이지에 올라가 있다가 최근에 비공개 처리했다고요. 왜 찔리지 않으면 그 왜 비공개 처리하냐고. 그래서 물어봐요. 형상기억 종이 어떻게 됐냐고. 그거 왜 내리셨냐고. 물어보는 게 기자들의 역할이에요. 안 궁금하냐고. YTN 김백 사장이 저는 부정선거를 믿지 않는 사람이다. 대통령이 언급한 만큼 팩트체크 해보면 진위가 판명될 거 아니야. 이거잖아요. 이거 부정선거 안 믿는 정상인 사람이잖아요. 부정선거 안 믿지만 팩트체크 해보자.
네.
정상이잖아. 중앙선관위가 언론이 부정선거 논란을 불식시켜주기를 원할 것으로 믿는다. 딱 이게 당연한 거잖아요. 정상이잖아. 뭐 하지 말라는 거 아니야. 결과 조작 불가능. 선관위 반박도 무시하고 있다. 그거 따라가나 부정선거 검증 지시 논란 해서 MBC가 YTN 이거 갖고 막 얘기했다는 거 아닙니까?
아니, 선관위에서 떳떳하면 팩트체크를 해요. 형상기억종이 그거 어디서 샀는지 업체를 밝히면 될 거 아니냐고. 밝히면 될 거 아니냐. 영수증 까면 될 거 아니냐. 부정선거 팩트체크는 제정신인가 하면서 눈과 귀를 의심하게 하는 짓. 누가 지구를 평평하다고 주장하면 언론이 팩트체크 나서야 되나. 맞습니다. 지구를 평평하다고 하는 거는 팩트체크 안 나서셔도 돼요. 하지만 형상기억 종이가 존재하는지 아닌지는 팩트체크 해야 될 거 아니냐고. 형상기억 종이가 지구가 평평하다고 얘기하는 거하고 완전 다른 얘기 아니야.
당당하면 까면 되잖아요.
당당하면 까면 되잖아. 당당하면 까라고.
남자다.
어디 제지소에서 샀는지 그것만 확인해 주면 될 거 아니냐고. 장당 얼마 주고 샀냐고.
지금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고 지금 이런 부분들을 확인 안 하고 국민이 넘어가면 얼마나 우리 국민을 호구로 생각하겠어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그것도 화가 나네요, 갑자기.
그렇습니다. 이거 말이 안 되는 거죠.
너무 갑자기.
예, 예, 예.
예.